그 프렐류드를 봐야 되는데 <laughs>
아, 그러니까요. <laughs> 혹시 왼손 메트로놈 트세요?
요즘에는 안 틀었어요.
메트로놈을 월광보다 이거를 더 많이 하셔. 지겹긴 한데 이거는 진짜 에튀드 같이 연습하는 거라서 좀 괴로우시겠지만 한번 해볼까요? 일단은 손 모양을 먼저 체크할 거라서 메트로놈 없이 한 번만 해볼게요. 괜찮은데요? 이 정도 속도에는?
얘가 문제예요.
그러면 그쵸. 어, 메트로놈 한번 틀어볼까요? 빨라지죠? 안 맞죠? 앞에 요 이제 반복되는 코드는 아마 안정적으로 백까지는 가실 것 같거든요.
백도 넘었었던 것 같아요. 그 한국에 있을 때도.
그쵸, 그쵸.
네.
근데 지금 팔십에 코드가 바뀌는 거 지금 세 마디만 넣어, 들어갔는데도 안 돼요.
네.
이거 다 들어와야 돼요, 팔십 안에. 팔십 안에 못 들어오면 더 늦춰도 되니까.
네.
요거는 이제 메트로놈을 그렇게 한번 맞춰보시고, 손가락을 예전에 제가 거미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거 기억나세요?
네. 아,
손가락 더드는 거. 지금 손목은 너무 잘 쓰고 계신데 손가락 움직임이 지금 조금 덜 나와요.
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소리가 막 우당탕탕 망치 두드리듯이 <laughs> 너무 나서.
아, 그래요? 그게 엄지는 줄여주세요. 이, 삼, 사가 정확하게 많이 움직여야 돼요. 이, 삼, 사 들어가는 부분, 이 부분이 다 들려야 돼요.
네.
그 들린다는 게 손가락도 많이 움직여야 되고 힘이 거기에 제일 좀 집중될 거거든요.
여기 말씀하시는 거죠?
그치? 응. 좋아요, 좋아요. 방금 잘하셨네요. 그렇죠. 잘하셨어요. 네. 지금 그래도 좀 움직임을 신경 쓰신 것 같은데
아, 이거는 소리를 작게 내야 된다는 의식을 안 하면은 괜찮은데 좀 제가 욕심을 부리나 봐요. 그러니까 소리를 좀 작게 내고 싶으니까 소리 더 뭉개지는 것 같아요.
우선은 지금 소리를 만들고 오른손을 붙여서 뭐 프레이즈를 생각하고 하는 거는 조금 나중.
네.
좀 이렇게 괴롭더라도 우선 왼손을 저희가 먼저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사실 메트로놈 트는 것도 결국에 음악을 만들려고 하면 안 맞아요. 딱 기계적으로 갈 수 없으니까 전체적으로 조금 더 힘있게 누르고 그걸 나중에 조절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네.
다음번까지 숙제가 웬만하면 같은 템포 안에 쭉 이어서 칠 수 있게 흔들리지 않게 약간 불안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이번에는 일단 템포를 일정하게 맞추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손가락 움직임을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, 삼, 사, 오, 그쵸?
네.
템포를 엄청 빠르게 해서 완성을 시킬 건 아니고 저희가 목적이 이게 왼손 움직임이 좀 많은 곡을 하기로 했었던 거니까 그러면 이제 크게 욕심내지 않고 일정한 템포에만 나올 수 있게 그걸 해주시면은
네. 맞아요. 그, 한, 네, 백 정도에 한번 맞춰올게요.
어, 네, 좋아요. 얘를 엄청 속도 내서 막 완성할 그게 아니면은 얘는 딱 적당한 속도에 요거까지만 하고 그냥 마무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다른 거 할 곡도 너무 많으니까.
어, 선생님도 고생하셨어요.
고생하셨어요. 언제든지 그 카톡으로 질문해 주셔도 좋고 그 질문을 영상으로 저한테 보내주시면 편하지 않을까 싶고.
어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어요.
네.